It's the fire in the rain. It's the smile within the pain. It's the logic but insane. You cannot know from where it came. It's the way you cross the floor before you head on out the door.
날이 갑자기 먹구름 끼는데?
It's the figure on the
네.
네, 이쪽으로 오시면 되시고요.
네.
요거는 재활용 모으시는 봉투, 요거는 일반 쓰레기 봉투고요. 저희 집은 일단 24시간 블루투스 스피커하고 TV 스피커는 사용 못 하시고요.
네.
밤 10시부터 오전 8시까지가 매너 타임이세요.
네.
요때는 소리 나는 기계는 다 꺼주시고 두 분 대화는 소근소근 해주시고요. 밝은 불 있으면 좀 줄여주실게요.
네.
11시 되시면 대부분 다 주무시거든요. 그때부터는 대화 좀 자제 부탁드리고요.
알겠습니다.
밤 12시는 완전 소등이시니까 15분 전에 불멍 포함해서 자리 정리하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쥬프트TV 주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 작가입니다.
낮 기온이 26도, 아침 기온은 20도까지 떨어지는 전형적인 가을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주 가을 캠핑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저희는 오늘 경기도 봉화에 있는 봉화별 캠핑장으로 왔는데요. 여기는 앞에 계곡물이 흐르고 뒤에 산세가 너무 좋은 그런 캠핑장인 것 같아요. 일단 캠핑장 소개는 나중에 따로 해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텐트부터 치고 사이트 구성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이 9번 사이트에다가 랜드페이지 타프 중앙에다 하나 크게 하나 쳐놓고 그 밑에 1인용 소라코트 캠빌에서 나오는 거죠. 야전 침대를 이용해서 텐트를 피칭해 놨고요. 폴딩 박스, 그리고 아이스 소프트 쿨러, 경량 테이블, 그리고 경량 의자, 인디안 행어, 화로대. 네, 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가을 날씨, 전형적인 가을 날씨인 것 같아요. 좀 덥지도 않고 선선한 그런 날씨인데요. 앞에 계곡물도 시원하게 흐르고 있고, 이제 텐트 설치 다 끝났으니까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해야죠. 네, 여기는 경북 봉화에 있는 계곡이 흐르고 있는 캠핑장인데요. 지난번 홍천편에 이어서 오늘은 봉화편, 조용한 캠핑장 2입니다.
2탄.
여기는 노키즈존 사이트고요. 그리고 성인도 2명 이상은 올 수가 없는 그런 캠핑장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알고 고른 건 아닌데 공교롭게 또 지난번 홍천에 이어서 이게 또 조용한 캠핑장을 또 오게 되네요.
다 익었다. 이 소리.
음, 맛있어.
베이컨. 탕후루는 내가 앞으로 발라 먹을게. 이거 다 익은 거야?
어, 다 익었어.
이거.
똥집인가?
똥집.
익었어?
똥집. 좋다. 이 불이 좋으니까 금방금방 익네요.
선수집에서 더 먹네. 맛은 있다. 그치?
야, 진짜 맛있다. 안 작가, 어디 가는 거예요?
어? 지금 이 캠핑장 주변을 한번 산책해 보려고.
주변이 뭐가 있나 한번 둘러볼까요?
근데 여긴 시골이라 크게 둘러볼 저기.
그냥 걸어다니는 느낌이 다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시골 풍경이다.
이 동네도 저번 때 홍천처럼 너무 조용해가지고 말하기가 부담스러워.
그러게 한적하네.
어. 여기는 다 호박밭이네.
호박?
어.
와, 이거 안 작가가 쫙 있네 여기. 여기 안 작가가 몇 명이 있는 거야? 어? <laughs> 와, 여기가 다 호박밭이야.
나를 닮은 곳이네요.
<laughs>
저 봐봐, 단호박이다.
여기 호박밭 사이길로 한번 걸어가 보자.
어. 호박꽃도 예쁘게 폈네.
그래?
여기 마을도 조용하니 정겹다.
여보, 저 앞에 있는 거 저거 붉은 수수밭 아니야?
수수 같아.
그치?
어.
한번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 이거 수수밭 맞네. 어?
맞는 것 같은데 안 익었나 봐.
아직 다 자라지 않은 거야?
아니, 아직 안 익은 것 같은데.
그래? 야, 여기는 안 작가 진짜 산세가 진짜 높고 길쭉길쭉한 나무들도 많고, 그쵸?
깊고. 맞아. 오지숲 같다, 그지?
산도 되게 깊어.
안 작가, 오늘 저녁은 뭡니까?
오늘의 저녁은 오대갈비.
오대갈비.
오대갈비랑 그다음에 매운 낙지볶음.
네. 낙지볶음.
그리고 우아하게 와인. <laughs> 와인 한 잔.
오, 와인 준비했어요, 안 작가?
네, 와인 준비했어요.
좋습니다. 오늘 그럼, 자, 오늘도 한번 신나게 한번 달려봅시다.
가을밤 분위기 냅시다. <laughs>
<laughs> 이만큼만?
그만해. 안 잘라야 될 거야.
예, 오늘은 국내산 수제 와인이 아니라, 예, 수입산입니다. 수입산. 아, 어딥니까? 이거 따는 데가.
오, 춥대.
자, 안 작가. 아, 힘들다, 오늘.
가을 분위기 잡기 어렵네. 됐어.
자, 이렇게.
집에도 받아.
자, 와인은 격식이 있게 따라줘야 돼요. 이렇게.
가을밤 분위기 잡기 어렵네.
자, 오늘 안주 준비됐으니까 오늘 와인으로 한번 달려볼게요.
자,
1차로. 자, 짠.
축배, 짠. 괜찮네.
우대갈비를.
와사비랑. 맛있어.
처음에는 좀 들린 것 같은데. 그냥 먹어도 되는 거죠?
깻잎에 싸서 먹어.
맛있네. 여보, 이 날치알은 뭐야? 아, 낙지를.
아, 이게 매콤하니까 이게,
여보, 이거 와인 먹잖아.
아, 그렇구나.
와인, 이거 낙지볶음 먹으려면 소주를 먹지. 왜 와인은 따가지고. <laughs> 자, 짠.
맛있어.
우대갈비를 먼저 먹어주고, 그다음에 와인을.
와인?
아, 이게 우대갈비를 먹고 이 국물을, 이게 낙지볶음 국물을 먹으니까 이게 또 깔조합이 되네요, 여러분.
응. 이게 뭐야?
아,
소주가?
소주가 부른다 진짜.
가을은 밤이에요.
안 들려 시청자분들. 뭐라고요, 안 작가?
가을은 밤이에요.
<laughs> 여러분, 우리가 지난번 홍천 조용한 캠핑장에 이어서 경북 봉화별 캠핑장도 상당히 조용한 캠핑장입니다. 애들이 없어요. 성인 2명 이상 온 집도 없고 너무 조용하고 들리는 건 벌레 소리하고 여러분보다 계곡 물소리 막 튀고 난리 나네요. <laughs> 네.
싫어.
너무 조용하니까 저희들 이 목소리도 지금 좀 크게 톤을 올리는 것조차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진짜.
아까 낮에 꼬치를 잘 먹어서 그런가? 별로 배가 안 고파.
근데 아까 낮에 꼬치를 너무 많이 먹어서요.
응. 아까 너무 맛있어서.
두 팩 가져온 거 다 먹었어.
응. 한 판만 먹었어도.
다 먹어.
음. 너무 소곤소곤 되니까.
자, 와인에다가 여러분 퓨전이잖아, 퓨전. <laughs> 퓨전 스타일.
근데 맛있어.
야, 우와. 어? 야. 음식은 정의가 없어요, 여러분. 그냥 맛있으면 그냥 먹는 거야. 뭘 궁합이 어디서 궁합이 그냥 땡기는 대로 먹는 거지, 여러분. 안 그래요, 여러분? 네.
스테이크의 느낌을 확 잡아. 우리 각방 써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 어디까지나 여러분들 위해서 이거 준비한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은 둘이 술 먹고 각자 방에 들어가갖고 각방 쓸 거예요, 여러분.
잠시 해야죠.
저희가 결혼하고 처음으로 각방 씁니다, 여러분. 네? 네? 캠핑하면서 각방 쓸지는 진정 난 몰랐어요, 여러분. 네.
취했어?
낙지가 매콤해.
하늘에 구름이 한 점이 없네요. 아, 눈부시다. 아침 햇살도 너무 좋고요. 캠핑장이 너무 조용하니까 자연의 소리가 그대로 전달되는 게, 아, 진짜 너무 평온하네요. 지난 하룻밤이, 아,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안 작가,
응.
텐트는 어땠어?
아늑하고 편안했어. 그리고, 어, 그래.
편안해? 좁지는 않았어?
아니야, 괜찮았어.
괜찮았어?
어, 혼자 자니까 딱 좋던데. <laughs>
각방 쓰니까 어떻게 살만한가요?
Good.
<laughs>
강력 추천합니다.
아,
Good. 아침 햇살이 좋아서,
안 작가.
어?
와, 여기는 진짜 사람 말소리가 안 들려.
너무 조용해서 소근소근 캠핑이야.
어? 어? 어?
이 꽃은 좀 특이한 것 같아.
꽃이에요?
꽃이지.
안 작가 한번 가까이 가봐요. 꽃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보게.
비교, 비교당하는 거 아니야?
가까이 한번 가봐요, 가봐. 안 작가 한번 같이 가봐요. 아, 꽃이네요. 아, 꽃이네요. 꽃이에요. 확실히 구분이 됩니다. 수수한 꽃이네요. 안 작가처럼.
어, 괜찮아. 싱그럽다. 나처럼.
오늘 아침은 뭐 미국식입니까? 유럽식입니까? 뭡니까?
코리안식. 베이글 빵에다가 커피 한 잔이죠.
아, 그래요?
스프랑.
스프.
네.
꾸덕한 치즈는 맛있어. 음. 카페에서 먹는 브런치. 음.
역시 해장국은 커피예요.
아, 뜨거. 내가 그렇게 먹는 거야. 공기가 너무 좋아. 하늘이 어쩜 저렇게 파랗게 나타나냐?
네, 저희가 어제 앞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가기 전에 캠핑장 소개 한번 해드리고 갈게요. 여기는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어. 거의 대한민국 상위 1% 정말 조용하고 깨끗하고 그런 캠핑장입니다. 자, 구석구석 보여드릴게요. 안 작가, 여기는 사이트가 이 A 사이트가 13개인가요?
어, 13개.
네, 여기는 요 밑에 계곡 view가 있는 A 사이트가 있고요. 저 위에가 B 사이트, 그리고 사이트 두 구역이 있는데요. 여기 A 사이트가 view가 좋고 계곡도 잘 보이기 때문에 많이 선호들 하는 것 같아요. 각 사이트마다 이 파쇄석들이 아주 두껍게 아주 꼼꼼하게 다 씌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하는데 전혀 비가 와도 진흙이나 그런 것들이 밟히지가 않기 때문에 깨끗하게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을에는 이렇게 단풍나무들이 있기 때문에 가을의 정취를 한껏 더 느낄 수 있고요. 저 앞에 계곡 view를 좀 보여드릴게요. 요 앞으로 가면은 이렇게 계곡이 이렇게 있습니다.
물살이 좀 요즘 유속이 좀 빠르긴 한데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나름 또 깊이가 있고 물놀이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가을로 접어든 게 아니라 이제 완연한 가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제 단풍이 서서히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각 사이트마다 이렇게 일렬로 다 구획선이 꽤 널찍하게 돼 있어 가지고요. 대형 텐트 쳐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그런 공간 사이트인 것 같습니다. 아까 우리 B 사이트로 한번 올라가서 거기 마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각종 뭐 여기는 근데 여러분 화장실, 세면장, 개수대, 샤워실 환상적입니다. 정말 저번에도 저희가 홍천에서 말씀드렸지만 우리 집보다 깨끗해. 먼지 한 톨이 없어. <laughs> 바닥이 너무 깨끗해가지고 여러분, 와, 어디 뭐 들어가기가 너무 부담스러울 정도입니다.
아, 우리 오늘 단풍 사이트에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A 사이트에서 B 사이트 올라가는 계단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요. 이 계단을 타고 올라가야지 개수대하고 화장실 그리고 샤워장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 짜잔. 개수대에 들어오면 여러분 제일 먼저 무엇이 보이느냐? 향초하고요. 온수, 냉온수 다 나오고요. 저희가 이렇게 캠핑장을 다니면서 캠핑장 리뷰를 별로 안 하는데 여기는 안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좀 오셔가지고 이 깨끗하고 조용한 캠핑장에서 좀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화장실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개인 샤워장이고요. 샤워장 들어가면은 문이 열릴까요? 잠겨 있네요. 일단은 여기는 통과. 세면장을 들어가도 이렇게, 야, 여러분 보세요. 예? 음악 흘러나오고 이 바닥 보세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여러분. 여기가 세면장이에요. 여러분 집보다 깨끗하지 않나요? 바닥에 물때라든가 먼지가 하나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또 곳간 헤어드라이기, 또 일회용 칫솔, 치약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탈수기도 있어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화장실. 여러분들 화장실 또 궁금하시잖아요? 얼마나 깨끗한지. 자, 화장실을 들어가 볼게요. 화장실을 이렇게 짜자잔, 깨끗하죠?
화장실에서 향내가 납니다. 향내가 이렇게 깨끗하게 돼 있고요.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요것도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 센서 작동 휴지통. 손만 갖다 대면은 탁 이렇게 열립니다. 손만 갖다 대면 이렇게 자동으로 열려요. 예, 마지막으로 여러분 B 사이트 한번 보여드리고요. 캠핑장 소개는 마치도록 할게요. 자, 안 작가 있는 대로 가보죠. 안 작가, B 사이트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와, 여기도 단풍나무가 진짜 너무 울창하다.
B 사이트는 몇 개 안 돼.
나름 몇 개, B 사이트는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이트.
몇 개? B 사이트 몇 개요?
여섯 사이트입니다.
네, B 사이트는 6사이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무들이 많이 울창하게 조성이 돼 있어 가지고요. 단풍나무들이 캠핑하는 분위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바닥도 마찬가지로 좋은 파쇄석으로 예, 넉넉히 깔려 있고요. 예, 똑같이 A 사이트와 똑같이 사이트 구획선 판넬이 다 돼 있고요. 보세요 여러분, 여기가 B 사이트입니다. 이 B 사이트에서 보는 전경은 이렇습니다. 저 앞에, 요 밑에 A 사이트, 그리고 그 앞에 계곡. 아무래도 A 사이트보다는 좀 앞에 view가 좀 막혀 있어 가지고 약간 좀 답답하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좀 계곡물 소리와 좀 떨어져서 캠핑을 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이 B 사이트에서 조금 더 조용하게 캠핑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B 사이트 2번 자리 비어 있었는데 여기도 괜찮을 뻔했다.
정말 이 기분 좋고 깨끗하고 조용한 이 캠핑장에서 지난 하룻밤도 정말 힐링하고 기분 좋게 지내다 가는 것 같습니다. 안 작가 어땠어요?
힐링 그 자체였어요.
그 자체였어요?
<laughs>
<laughs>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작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